안녕하세요. 방콕에서 부동산 에이전시 운영 중인 곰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판매를 하고 있는 바닷가 콘도, 방센에 있는 콘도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사실상 라스트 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남아있는 유닛이 거의 없습니다. 실제로 이제 판매하려고 제가 점 찍어 놓은 유닛 자체가 대부분 소진되었기 때문에 곧 클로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아직 망설이거나 구매 못하신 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기회를 놓치시면 이런 가격에 바닷가에 붙은 콘도는 살 수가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현재 제가 얼마 전에도 파타야 좀티에 있는 콘도의 가격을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가격에 비하면 40%에서 50% 정도 가격이 쌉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항상 바닷가 콘도를 찾을 때마다 저한테 묻는 게 뭐냐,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조용한 곳. 두 번째, 바다에 가까이 붙어서 조망이 좋을 것. 세 번째, 가격이 좀 저렴할 것. 자, 이걸 가지고 제가 작년 10월에 한번 전체 파타야를 전수조사 했었죠. 그때 당시에 제가 그 문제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 가격이 비싸다는 얘기 계속 해왔었습니다. 실제로 가격이 너무 비싸고요. 자, 그런데 제가 계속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예산이 3억이다. 그러면 3억에 맞춰서 콘도 겉모양 보고 면적을 맞춰서 그냥 콘도를 사게 됩니다. 그러면 이면에 있는 것들은 아무것도 못 보게 됩니다. 그냥 겉모양으로 facility 좋고 겉모양 예쁘게 생겼고 이런 거밖에 안 보게 되거든요. 강조드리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콘도 100개 봐봐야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냥 눈으로 보고 눈으로 보이는 것만 보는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에 제가 파타야 콘도 파는 걸 포기를 했었습니다. 그냥 이쪽 바닷가의 콘도는 포기를 한 상태에서 이제 제가 다른 거 보다가 이 콘도를 찾게 됐고요. 여러 가지 내용을 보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콘도는 가격도 쌀 뿐더러 실제로 대부분 가구를 다 줍니다. 그러니까 인테리어 비용이 거의 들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 다 치면 훨씬 더 가격이 좋겠죠. 거기다가 이렇게 바다도 파타야보다 훨씬 이쁩니다. 바닷가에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조망은 말할 필요도 없겠죠. 조금 이따가 영상 다시 한번 더 보내드릴 텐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망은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조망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낙조가 이쪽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 낙조를 보면 낙조도 정말 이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건 세컨 하우스로 생각하시는 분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콘도 많이 사신 분들이 방콕에 있는 태국 사람들이 세컨 하우스로 많이 샀습니다. 실제 이 판매하는 조직 자체가 판매를 잘 하지를 못합니다. 제가 봤을 때. 회사 안에 이제 포함되어 가지고 있는 조직이다 보니까, 회사가 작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직도 작습니다. 그래서 영업이란 걸 체계적으로 하고 있질 않습니다. 특히 해외 마케팅 이런 것들은 체계적으로 할지는 못해 가지고 태국인 투자자 비중이 극단적으로 높습니다. 이건 외국인 투자 비중이 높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건 이 판매하는 조직이 외국 마케팅을 그렇게 잘 할 수 있는 조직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그거 차치하고 우리 입장에서는 태국인 비중이 높으면 오히려 더 좋습니다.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외국인 쿼터 가격이 굉장히 비싼 이유는 외국인밖에 안 팔려서 그렇습니다. 그 지역이 외국인밖에 안 팔리게 되면 전체 건물 내에서 외국인 쿼터 가격을 올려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밖에 없고요. 이 경우가 되면 나중에 판매할 때 정말 많은 문제를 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태국인 비중이 높다는 건 훨씬 더 유리한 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방콕에서 콘도 팔 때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외국인 쿼터 한꺼번에 다 나갔다고 해서 그게 좋은 게 아니다라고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오히려 한 2, 3년쯤 돼가지고 태국인 쿼터가 전체적으로 다 나간 경우가 가장 좋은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언제 다 나갔고 이런 것들을 잘 모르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콘도 제가 판매를 하면서 사신 분도 있고 문의를 하시고 안 사신 분도 있는데, 문의를 하시고 안 사신 분들은 대부분 이유가 똑같습니다. 내가 잘 모르는 지역이라는 겁니다. 이게 제가 방콕에서도 판매하면서 정말 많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태국에서 가장 번화가는요, 시암 파라곤 있는 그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MBK 센터부터 시작해서 쭉 가서 센트럴 월드 있는 지역, 그 위치까지가 가장 번화한 지역입니다. 그런데 한국 분들한테 예를 들어 만약에 시암 파라곤까지 걸어서 10분이면 갈 수 있는 콘도가 있다라고 하고, 통로역은 아무것도 없죠. 근데 통로역까지 걸어서 10분이면 갈 수 있는 콘도하고 두 개를 가격이 똑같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내놓으면요, 한국 분들 7명, 8명이 통로 삽니다.
이 정말 잘못된 선택법이거든요. 근데 왜 통로를 샀냐? 정보를 인터넷에서 전부 다 얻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많이 노출된 걸 합니다. 그러면 한국 사람들이 정보를 그쪽에 막 적어놔요. 그러니까 그게 계속 그쪽에 팔리니까 계속해서 그쪽에 있는 정보가 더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그걸 전부로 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아속은 방콕의 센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걸 뭐하고 연결시키면 되냐면 이 지역, 이 위치에서 실제로는 훨씬 더 교통적으로나 다른 부분에서 불편할 수 있다라는 걸, 또는 오히려 다른 지역이 그런 내가 생각하는 인프라에서 훨씬 좋다라는 걸 생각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적으로 어떤 게 좋은지 정확하게 판단을 못하는 거예요. 제가 이걸 왜 얘기하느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리감을 보면 압니다. 파타야의 좀티엔에 있는 콘도 하나를 찍어서 거기서 특정한 위치까지 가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콘도 하나를 가지고 제가 거리감을 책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기준을 잡을 콘도는 아쿠아루스 좀티엔 파타야로 하겠습니다. 여기 위치가 여기고요. 바다에 바로 붙어 있지 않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자, 터미널 21 파타야까지 가려고 하면 지금 시간이 4시 29분이죠. 보시면 25분 정도 걸립니다. 근데 사실 실제로 가보면 25분이 더 걸릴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신호등도 많게 되고요. 그 다음 차도 막히는 부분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공사하고 있는 구간이 있다거나 이렇게 되면 더 심하게 시간이 걸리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센트럴 마리나까지도 비슷비슷합니다. 그리고 센트럴 파타야 비치까지도 비슷비슷한 시간이 나옵니다. 좀티엔에서 픽시나 로터스는 좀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로터스 보시면 10분 정도 걸리고요. 픽시까지는 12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병원 중요하죠. 병원 가지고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 위치에서 hospital 큰 병원 갈만한 데가 지금 보시면 여기 좀티엔 hospital 있죠. 좀티엔 hospital 보시면 16분 정도 걸리게 되고요. 이거보다 좀 좋은 데로 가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가장 좋은 데가 어디냐면 방콕 hospital 있죠. 방콕 호스피탈까지 가보시면 22분 정도 걸리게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최근에 판매를 하고 있는 콘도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판매를 하는 건 방콕에 있지 않고요. 방센 쪽에 있습니다. 방센 쪽에 있는데 보시면 바닷가하고 딱 붙어 있죠. 바닷가에서 딱 붙어 있기 때문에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조망이나 조용하고 이런 거는 지금 좀티엔에 제가 소개해드린 콘도하고도 비교가 안 되겠죠. 자, 그런데 가격도 훨씬 낮습니다. 가격이 앞에 소개시켜드린 아쿠아루스하고 비교하면 40% 정도 가격이 낮습니다. 그런 거 다 차치하고 여기서 앞에 말했던 백화점 같은데 얼마나 가깝게 갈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터스로 보겠습니다. 로터스까지 지금 보시면 20분 걸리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로터스는 어디에 있느냐? 지금 보시면 센트럴 프라자 촌부리에 있습니다. 딱 19분 걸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거리상으로는 더 멀어 보일 수 있지만 실제 도착하는 시간은 훨씬 빠르게 되죠. 자, 훨씬 빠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 센트럴 촌부리만 검색을 하면 모든 게 이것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시면 빅시도 앞에 있고요. 마크로도 바로 앞에 있죠. 그래서 같은 권역 안에 전부 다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히려 빅시나 마크로 가는 거는 훨씬 빠르겠죠. 자, 병원을 보게 되면 여기 대학병원이죠. 자, 대학병원 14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이거보다 더 좋은 병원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사마티벳. 사마티벳은 앞에 얘기했던 방콕 병원, 그런 큰 병원입니다. 통로에도 있는 병원이고요. 방콕 호스피탈하고 이 사마티벳 호스피탈은 같은 병원 그룹 안에 있는 유명한 병원입니다. 제가 몸이 이상할 때 다니는 곳도 사마티벳 통로 호스피탈을 제가 다닙니다. 그래서 여기 가는 것도 보시면 21분 딱 걸리게 됩니다. 그죠? 자, 그런데 여기는 어디냐? 여기는 지금 시라차입니다. 시라차. 여기는. 그래서 아까 앞쪽으로 해서 촌부리 쪽 센트럴 촌부리로 검색을 해봤지 않습니까? 여기는 백화점을 한 군데 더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센트럴 같은 시라차까지 얼마 걸리냐? 16분 밖에 걸리지를 않습니다. 양쪽으로 20분 안에 센트럴 백화점을 갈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이쪽은 방콕이 아니기 때문에 대중교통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차를 직접 운전을 하시거나 아니면 그랩 같은 걸로 차를 불러서 움직여야 됩니다. 그리고 앞에 얘기했듯이 딜리버리를 시키게 되면 이런 것들이 별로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더라도 생활적으로 불편함을 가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더 플러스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가 플러스 되느냐? 여러분들 앞에 얘기했듯이 뭘 요구한다라고 했죠? 조용하고 조망 좋고 가격 싸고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가격 싸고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파타야보다 방센이 무조건 조용한 건 아닙니다. 이 방센 비치 쪽은 파타야만큼 조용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는 그 방센 비치에서도 조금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사실상 프라이빗 비치처럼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좀티엔 비치보다 훨씬 이쁩니다. 여기 낙조 떨어질 때 정말 이쁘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저녁에 본 적이 없습니다. 거의 낮에만 일을 하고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저녁에 이거 떨어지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저희 고객들이 이 콘도 사러 오셔서 요 호텔에서 지내실 때 얘기를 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정말 낙조도 이쁘고요. 앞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제가 화면을 넣어드리듯이 조망이 정말 끝내줍니다. 그리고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지에 보시면 이렇게 골프장이 바로 인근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눈으로 계속 지도를 보고 뭔가를 찾으시기 때문에 이런 착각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살아보면 그게 다른데 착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뭐하고 문제가 돼 있냐면 여러분들이 계속 익숙치 않아서 그래요. 익숙치 않다는 게 뭐냐면 이런 겁니다. 제가 방콕에서 콘도를 훨씬 많이 팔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방콕에서 제가 수년간 일하면서 10년 가까이 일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정말 좁은 데서 콘도를 찾고 있어요. 대부분의 한국 분들이 그 좁은 곳에서 콘도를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서 잘못된 콘도를 여러 번 사게 됩니다. 거기에서 전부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지역 로케이션을 올해부터 해드리는데 그런 것들을 극복하라고 제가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임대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임대를 할 때도 아속에서 동쪽 지역보다 서쪽 지역이 더 임대가 잘 되는 곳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쪽 지역은 여러분들이 익숙하지 않으니까 투자를 잘 못하는 겁니다. 이게 왜 생기는 문제냐? 여러분들 여기를 다 몰라요. 그런데 뭐 보고 정보를 얻냐 하면 인터넷에 나와 있는 내용들만 보고 정보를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특정 지역에서 노출이 많아지면 그 지역이 좋은 줄 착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지금 태국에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할 때 제일 큰 문제입니다. 이걸 제가 수년 동안 일하면서 느끼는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통로 아닌 통로 콘도를 사게 되고요. 에까마이 아닌 에까마이 콘도를 사게 되고요. 그리고 맨날 물어보는 게 아속에서 가깝냐 물어봅니다. 아속은 방콕의 최고 중심부가 아닙니다. 그리고 부동산적으로 거기를 중심으로 해서 반경으로 뻗어나가서 뭔가를 봐야 되는 지역도 아닙니다. 그런데 왜 그 얘기가 나오냐? 그쪽에 한국 사람들이 많이 다니기 때문에 거기가 익숙한 겁니다. 이제 다시 돌아와서 이야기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얘기를 왜 해드리냐면 여기 가격이요.
앞에 얘기했던 아쿠아루스 있지 않습니까? 거기 가격보다 40% 정도 가격이 쌉니다. 그런데 아쿠아루스는 아까 보셨다시피 바닷가에 바로 붙은 콘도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바닷가에 바로 붙은 콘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표적인 게 최근에 완성된 코파카바나 있죠. 이거는 거의 뭐 호텔이죠. 관광객들 넘쳐나는 최악의 관리 상태인 콘도입니다. 몇 년 지나면 큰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그때 판매를 할 때도 굳이 요거 물어보면 다른 데로 돌리려고 했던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관리가 안 될 게 뻔히 보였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내용만 보면 측면으로만 조망이 나 있죠. 자, 그러면 정면으로 조망이 나 있는 콘도가 어디 있냐면 바로 옆에 보시면 여기 찍고 있죠. 여기가 아롬 좀티엔입니다. 요거는 정면으로만 유닛이 전부 다 있습니다. 뒤로는 유닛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면으로만 해변가를 바라보게끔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콘도가 가격이 앞에 말씀드렸던 콘도보다 얼마나 비싸냐? 2배 이상 비쌉니다. 평균적으로 2배 이상 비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가격적으로도 훨씬 더 좋은 콘도를 제가 이야기를 해 드린 겁니다. 그리고 왜 가격이 거기가 낮으냐? 이쪽에는 방콕의 메이저 회사가 콘도를 짓는 경우가 거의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뭐가 차이가 나냐? 거기는 산 사람이 태국 사람이 더 많습니다. 훨씬 더 많습니다. 이 마케팅을 못해서 외국 사람들한테 잘 판매를 할 줄 모릅니다. 그 영업팀이 그런 것들을 잘 할 줄 모릅니다. 외부에서 판매팀이 들어와서 일시적으로 확 팔아먹고 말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도 여기에 콘도가 있는지도 잘 몰랐습니다. 처음에 파타야에 와서 팔만한 콘도가 있나 한번 찾았죠. 그러다가 전부 다 가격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 주변부 찾아보다가 제가 찾게 된 콘도입니다. 그런데 확인을 해보니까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서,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좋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조용하고 바닷가에 붙어있고 그래서 조망 좋고 가격도 싼 콘도가 딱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판매를 시작한 거고요. 요거는 판매를 오랫동안 할 수 없습니다. 그거는 요거 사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곧 클로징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콘도가 좋은 게 뭐냐면 구조도 굉장히 좋습니다. 다른 파타야 콘도들의 면적은 굉장히 잘게 쪼개 놓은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외국인한테 많이 팔아야 되기 때문에 단위 면적당 가격이 비싸지 않습니까? 그러면 쪼개서 작게 만들면 전체 금액이 낮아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많이 판매를 하는데 여기는 그런 면적이 없습니다. 면적들이 전부 다 큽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그냥 바닷가에 콘도를 만들면 한 요 정도 넓이가 있어야 되겠구나, 이래서 만들어 놓은 콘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one bedroom 면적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지역에 여러분들이 세컨 하우스나 실수요를 하려고 여러분들이 산다라고 했을 때 가장 알맞은 콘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기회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점 생각하시고 접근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물가도 이 지역이 파타야보다 훨씬 쌉니다. 그리고 방센 비치 쪽으로만 나가도 좀티엔 같이 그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되는 게 이쪽 지역은 태국 사람들이 주말에도, 특히 방콕에 사는 사람이 주말에도 많이 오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식당이나 시장이나 이런 것들이 꽤 잘 되어 있는 지역이다 보시면 됩니다. 이런데 요즘 굉장히 핫한 드라이브 코스거든요. 이게 해변가 쪽으로 이렇게 도로를 놔놨기 때문에 드라이빙 코스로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몰라요. 그리고 방콕에서도 훨씬 가깝죠. 방콕에서도 가깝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가격 대비로 봐야 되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나 익숙하지 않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한테 요구해야 되는 건 조용하고 조망 좋고 가격이 싸다가 아니라 조용하고 조망 좋고 나 익숙한 곳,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겁니다. 익숙한 곳에는 여러분들이 그 돈 가지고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 콘도는 닭장처럼 잘게 쪼개놓은 콘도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정말 바닷가에 있어야 될 면적을 정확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물론 좀 과하게 너무 큰 것들도 있습니다만 그런 것들은 저희들이 판매를 하지 않죠. 그러면 딱 알맞은 면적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살 수가 있고요. 가격도 굉장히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바닷가 앞에 세컨 하우스나 이런 콘도들을 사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만의 또 프로모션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요, 이 가격으로는 앞으로 이 지역의 바닷가 앞에 콘도가 나와도 절대 이 가격으로 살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제가 안타까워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 드립니다. 지금 남은 유닛 거의 없고요. 이제 one bedroom 같은 경우는 오늘도 문의가 왔었기 때문에 그거 팔리고 나면 이제 2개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서두르시는 게 훨씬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방센 콘도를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해드립니다. 보통 제가 콘도가 어디냐 이런 것들 잘 공개를 안 합니다만 없습니다. 이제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기가 앞에 바다도 어마어마하게 이쁩니다.
실제로 어마어마하게 이뻐서 여기 호텔이 있거든요. 호텔도 거의 풀 차지 계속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곳에 있는 콘도를 구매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또 생활하는 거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지역에 이제 수산시장 요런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방콕 사람들이 수산시장 갈 때도 제일 많이 가는 데가 여기입니다. 여기하고 요 두 군데거든요. 요 앞에 보시면 브릿지에 있죠. 여기 수산시장 두 군데가 있는데 보통 저는 여기 갑니다. Local Fishing Market. 여기 가면 시장이 좋은 게 뭐냐면 게 같은 거는 쪄주고요. 새우 같은 거 있죠. 여기 징거미 새우 큰 거, 그러니까 매남꿍 같은 경우는 또 구워줍니다. 숙소 가서 드셔도 좋고요. 대신에 어떤 거는 사면 안 되냐 하면 여러분들 이 조개 같은 것들은 직접 와서 해 먹어야 되기 때문에 가는 동안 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추천을 제가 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생물은 추천을 드리지 않고요. 만약에 방콕에 살고 이러면 아이스박스 같은 거 들고 와서 사가는 거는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꼬막을 한번 사갖고 갔는데 여기서 방콕 가는 동안에 상하더라고요. 날씨가 더워서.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제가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여기서 쿠킹을 다 해가지고 갈 수 있는 것들은 그냥 쿠킹을 해 가셔도 충분히 먹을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뭐 소개시켜 드릴 데가 많은데 식당은 다음에 한번 다루도록 하겠고요. 제가 다음에 한번 요 지역들의 해산물 식당들 한번 쫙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빨리 서두르시는 게 좋겠고요. One bedroom은요, 환율이 올랐다고 해도 2억 5천 이내로 충분히 살 수가 있습니다. 2억 5천 하면 또 금액만 또 보는 경우가 생깁니다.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50스퀘어미터가 넘어갑니다. 그런데도 가격이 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정말 바닷가에 조망 좋고 조용한 콘도 원하시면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이상 전 방콕에서 고마저씨였습니다.